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 부자 인문학이라고 하는 강좌를 어, 제가 개설을 하게 됐는데, 음, 자, 부자 인문학에 대해, 부자 인문학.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면 여러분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예, 제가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도 답도 또 지-, 질문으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대답을 하게 돼 있죠. 음. 자, 우리가 인사 속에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아주 단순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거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막 생각을 해서 음, 나는 안녕하세요 이럴 때 나는 정의롭게 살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살고 있습니다. 평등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또 공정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안녕하게 살고 있으면 그게 최고죠. 음. 더 이상 생각할 게 없어요. 그죠? 음. 저는 상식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음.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음. 다시 말하면 정의나 평등이나 공정이나 평등이 우리 인생의 목표도 아니고 그렇게 중요한 가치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안녕하게 우리가 살고 있으면 인생은 성공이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인생이다. 예, 부자 인문학. 아, 막 빛이 나죠? 음, 이렇게 집이 있고 열쇠도 있죠. 나만이 사용할 수 있는 열쇠. 음, 빌딩도 있고 돈이 있고, 음, 돈이 막 붙네요. 그죠? 음, 이게 부자 인문학이죠. 돈은 쫓아가는 게 아니죠. 자기가 돈을 유혹해서 돈이 쫓아오고 막 붙어야 되, 되는 것이죠. 음. 돈이 쫓아오고 나에게 붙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녕하게 살면 부도 복지를 우리가 할 수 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을 줄이면 부인문, 음, 부자 인문학을 줄이니까 부인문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부자 인문학, 그 부. 음. 그래서 인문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인, 음, 사람의 인자죠. 어. 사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특성이 뭐냐면 두 발로 직립 자세를 취하고 또 두 발로 직립 보행을 한다는 것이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죠. 그래서 문, 인간의 직립 자세와 직립 보행으로서의 무늬, 아름다운 무늬를 만드는 것. 이것이 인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문학. 인간이 아름 두 발로 서서 직립으로 딱 선 모습, 당당한 모습, 건강한 모습을 이미지로, 무늬로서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인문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부자 인문학이라고 하는 강좌를 만들게 됐죠. 그래서 한번 제가 로고, 로고를 한번 음, 제 아이디어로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부인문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세 개의 한자를 사용해서 만드는데 바로 인간의 모습, 두 발로 당당하게 우뚝 선 모습, 그리고 팔을 쭉 올리면 문자, 아, 팔을 내리는 게 아니라 쫙 팔을 들으면 <clears throat> 가장 활력이 넘치고 힘이 나면서 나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땅과 자신의 권리, 예, 권리를 딱 떠받치면서 하늘을 향해서 쭉 뻗어가는 모습. 그래서 땅에서는 세를 받고 또 세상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권리를 누릴 수 있고, 그리고 부, 밭, 땅도 갖고 있고, 이것을 자기가 딱 떠받치고 면서 저 위를 향해서 하늘의 길을 향해서 가는 것. 음, 이것이 부인문이다.
그래서 이 모습은 음, 땅에서 시작해서 이 세상의 자산과 부도 누리면서 또 그 기세로 가지고 하늘까지 솟아오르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인문을 한 아름다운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바로 이렇게 당당하게 서 있는 모습이죠. 두 발로 모두 발을 떠받치면서 건강하고 신나고 행복하게 부를 향해서 하늘까지 쭉 뻗어가는 기세당당한 모습. 그래서 아름다운 무늬, 아름다운 이미지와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이죠. 쫙 직립을 해서 아, 일자로 딱 솟고 또 좌우 대칭이 된 모습. 그래서 아름답고 건강한 모습. 이것이 부인문이다. 그래서 인문학의 목표는 바로 이런 아름다운 무늬, 나의 아름다운 이미지, 모습을 만드는 것. 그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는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건강, 육체적인 건강과 있어야 되고, 또 행복하게 즐거운 마음, 넓고 깊은 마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복지, 부를 향해서 하늘로 쭉쭉 뻗어가는 이런 모습이 되어야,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 자, 이러한 모습이 인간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죠. 하늘과 땅과 연결이 돼서 나의 스스로 자조적으로, 자주적으로, 또 자립적으로 우뚝 서는 모습. 그래서 아름다운 모습, 젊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젊은 이미지, 젊은 무늬, 젊은 모습, 건강한 모습을 당당하게 스스로 보여주는 것. 그것을 성취하고 이루는 것. 이것이 인문학의 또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다. 결국 행복 추구, 그리고 또 복지, 건강과 부를 스스로 만들고 이루는 것, 음, 이것이 인문학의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 취지로 음, 여러분한테 강의를 드리고 어, 또 <clears throat> 이러한 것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아는 게 아니라 이루고 하는 것이죠. 음, 이것을 실행, 실천하고 실행해서 스스로를 만드는 것이죠. 이것은 누구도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음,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만 되는 것이죠. 어. 이것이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에, 명쾌한 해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음, 바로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인생에서 성공이란 게 무엇인가 하는 이야기도 또 다음 시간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